안녕하십니까. 옵션은 몰라도 할인은 잘하는 남자 리스인렌트인 현재아빠입니다. 한 달이 가고 프로모션 이야기 할 때쯤 되면은요, 한 달의 반성을 하게 되는데요. 사월 정말 힘차게 달렸습니다. 아직 마감 전이지만요, 무난히 이백억 리스 실행했다는 소식입니다. 현재 스코어 백구십이억 실행 중입니다. 녹취록 첨부해주세요.
그 어제까지 지금 오늘 아침으로 몇 억 했니?
어제 백구십, 잠시만요. 백구십이억이요.
백구십이억?
네.
오늘 좀 들어오니?
오늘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이백억 될 때까지만 해보자.
네.
그래 그래. 어.
저도 진짜 차 잘 파는 거로 어디 가서 뒤지지 않는데요. 우리 리스인렌트인 영업사원들이요, 진짜 차 잘 파는 것 같아요. 사월 이백억 찍고 하반기 삼백억을 넘어 이천이십일 년 삼백억 리스 실행을 목표로 오월 BMW 프로모션 멋지게 안내해 드리려 하는데요. 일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기본입니다. BMW 오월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에스유브이는 차가 좀 들어오고 세단 모델은 주력 차종인 오 시리즈, 육 시리즈 물량이 이십 일 이후에 입항 계획이라서요. 아마도 피디아이를 소화하지 못해가지고요, 다소 고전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설이 있습니다. 항상 뭐 확실하게 이야기 안 해주는 딜러의 특성상 일단 제 예상은 에스유브이는 조건이 좀 늘어나고 세단은 좀 줄고 이런 분위기가 될 듯 합니다. BMW 일 시리즈, 이 시리즈 일일팔 디 조이 일단 완판이고요. 더 이상 물량 확보가 어려울 듯 합니다. 일일팔 스포츠 소량 남아있고요. M 스포츠 차량가 사천오백오십만 원인데요. 일부 물량 있다고 합니다. 할인은 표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 시리즈도 함께 차량 가격 할인 조건 안내해 드립니다. 네. BMW 삼 시리즈, 그나마 세단 라인업 중에서는요, 할인받기도 용이하고 재고 확보도 용이한 편인데요. 삼 시리즈는 뭐 자율주행이 추가된 이노 패키지가 많이 나갑니다. 꼭 이게 차가 내가 사려는 트림은 내가 사려는 옵션은 없는 경우가 많아요. 예, 일단 딜러에 가가지고요, 차 물어보는데 차 이야기 안 하고요, 영어 하면은 바로 리스인 렌트인으로 전화를 주시면은요, 저희가 구해드리겠습니다. 차량 가격 할인 표를 통해서 확인하시고요. 재고 별도 문의 바랍니다. BMW 사 시리즈 신차로 출시는 했는데 이 차가 신차 효과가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딜러사의 후배들에게 전화해서 물어보면은요, 이 차도 없어서 못 판다고 하네요. 거짓 뭐 BMW 딜러사가 롤렉스 매장 분위기 같은데요. 이런 이야기 있더라고요. 롤렉스 매장에 대기 걸어서 여섯 시간 기다려서 겨우 들어갔더니 직원이 여섯 명인데 시계는 한 개도 없어. <laughs> 롤렉스 대기 걸면 살 수 있냐고 했더니 그런 거 안 되고 내일 다시 대기 걸고 기다려야 한다던데요. 이게 사실인지 저도 진짜 궁금합니다. 신문 기사를 본 거예요, 제가요. 예. BMW 매장 이 정도는 아니라고 합니다. 할인 조건 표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BMW 오 시리즈. 오 시리즈를 말할 때 마르지 않는 우물이라는 표현이 맞을까요? 예. 제가 이천구 년부터 수입차 시장에 입문을 했는데요. 그때 가장 잘 팔리는 차가 오이팔이랑 렉서스 이에스 삼오공이었는데요. 십이 년이 지난 지금도 가장 잘 팔리는 차가 E클래스랑 오 시리즈네요. 예. 아마 십 년이 지나더라도요, 아마 오 시리즈의 인기는 식지 않을 듯 합니다. 정말 이 차는 명차예요. 패밀리 세단의 대표죠. 예. 할인하면은요, 오 시리즈인데요. 페이스리프트 일단 할인은 만족스럽지 않은데요. 차는 정말 만족스럽다는 평입니다. 할인 조건 표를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BMW 육 시리즈 육 지티라는 모델인데 이 차 이제 점점 뽐뿌가 오기 시작합니다. 이제요. 예, 이제 그분이 와요. 오 시리즈 사러 갔다가 차가 작아서요, 옆에 보이는 육 시리즈로 충동 구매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육이공 디 프로모션 좋고요. 육삼공 아이 프로모션 작지만 차는 좋습니다. 차 보고 사실 분은 가솔린, 가격 보고 사실 분은 디젤, 현재아빠 보고 사실 분은 전화 주세요. 따라란. BMW 칠 시리즈. 칠 시리즈도 이달에 차가 좀 늦게 입항된다고 하는데요. 신형 S클래스 출시와 무관하게 칠 시리즈의 인기는 여전합니다. 사실 뭐 칠 타는 분이랑요, S 타는 분이랑 운전 성향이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요, 직업군도 많이 다릅니다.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요, 당연히 전문직, 의사, 변호사분들 많이 타고요. 웬만한 기업 운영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칠도 타고 S도 타고 다 타보시는데요. 자세하게 이렇게 제 경험상 보면은요, 의사분들도 치과, 성형외과 쪽은요, 비엠을 선호하고요. 내과, 외과, 정형외과 쪽은요, 벤츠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건설 쪽은요, 어, 통상적으로 S를 선호하는데요. 큰 건설회사는 S를 선호하고 작은 건설회사는 칠 시리즈를 선호합니다. 위 통계는 한국통계청의 통계청 자료와 전혀 무관하며 어디에도 검증되지 않은 그냥 제가, 제가 차를 팔다 보니까요, 그냥 느낀 거예요. 예. 정보가 틀릴 수 있다는 점 안내해 드립니다. 요즘 자꾸 제 영상에 이렇게 딴지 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어제도 이거 누가 댓글 달았더라고요. 포르쉐 대기 바꿀 수 없고 기다려서 일 년 걸린다고요. 이런 식으로요. 뭐 아무튼 뭐 영업은 이상이 아닌 현실입니다. 딜러분들의 말도 맞고요. 저도 맞습니다. 네. 칠 시리즈 할인표인데요. 일단 다소 차이 날 수 있을 듯 합니다. 네, 전화 주세요. 네. 물 좀 먹을게요. 아, 힘들어. 요렇게 해서 어우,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보니까. 아빠, 아빠, 아빠. BMW x1, x2. 수입차 에스유브이의 시장 이제 소형이고 대형이고 다 잘 팔려요. 이게 도대체 한국의 차 시장 정말 너무 인플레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 차들의 재고 확보 어렵지만은요, 할인 조건은 안내해 드립니다. 재고 확보가 어려워요. 없어서 못 팝니다. x3, x4 간간히 재고가 뜨고 있는데요. 극소량 재고 확보되고 있습니다. 일단 조건 표를 통해 확인하시면 됩니다. x5, x6, x7. 비엠더블유의 효자차죠, 이 차가요. 예, 포르쉐를 말할 때 카이엔을 효자차로 말한다면은요, BMW 브랜드의 이미지를 완벽하게 바꿔놓은 라인업이 대형 에스유브이 라인, 요 라인업이에요. 요 라인업. x6, x5, x7. 네. x5 이거는 그냥 말이 필요 없는 명차입니다. x6 쿠페의 지존이죠. 예. x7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의 창시자. 그 어떤 수식어를 붙여도 부족함이 없는 라인업이에요. 장효조, 이만수, 오대석 <laughs> 이런 라인입니다. 너무 아재스러운가? 아, 못 알아들을 못 알아들어? 아, 옛날 사람들 알 거야 아마. 어. 박철순. <laughs> 자, 오월 할인 좀 기대가 되긴 하는데 일단 별도 할인을 넣지 않고 개별 문의 바랍니다. X 시리즈 라인업입니다. 예. 자, 지금까지 BMW 오월 프로모션 안내해 드렸는데요. 매번 한 달에 한 번씩 BMW 벤츠 프로모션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항상 저는 할인은 참고일 뿐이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요. 저의 영상을 보고 현재 아빠에게 문의를 하시는 분들 중에요, 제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싸다고 생각하셔서 문의하시기보다는요, 믿음과 신뢰라는 부분으로 문의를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 번 강조드리는 부분, 할인보다 중요한 게 기분 좋은 구매고요. 내가 사고 싶은 차를 좋은 서비스를 제공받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는 것이 누구나 바라는 바입니다. 최고와 최선을 동시에 만족시켜드리는 현재아빠의 리스인 렌트인에서 오월 BMW 프로모션 책임지겠습니다. 리스는 리스인 렌트인입니다. 감사합니다.